오늘은 사누르에 있는 어, 프라마 비치 발리, 프라마 사누르 비치 발리 호텔입니다. 네, 뭐 어저께 누사두아에 있던, 오늘 체크아웃했던 어, 이나야 푸트리, 지금은 바뀌었죠. 메리사카 호텔에 비하면 네, 많이 작습니다. 그리고 오성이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오성처럼 보이지는 않고요. 어, 시설은 많이 낡았습니다. 어쨌든 간에 전체적인 시설은 어, 메르사카 호텔보다는 못하지만 정원이 많이 넓다는 거. 이렇게 예, 돼 있고요. 거울 있고요. 그리고 방입니다. 네. 메루사카가 너무 컸었어서 지금 여기가 작게 느껴져요. 실제로는 작은 호텔은 아닌데 메루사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렇게 느껴지고요. 어, 경치는 바다가 보이기는 한데 뭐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예, 좋다는 거, 파릇파릇하다는 거, 이렇게 나무도 볼 수 있고요. 바다도 조금이지만 보이기는 합니다. 전체적인 전경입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보자면 밖에서 본 전경은 이렇습니다. 네, 열어볼까요? 아, 안 열리네요. 얘는. 네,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티비는 그래도 엘지고요. 어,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얼룩져 있는 거 보이세요? 뭐 이런 것들 사람들이 얘기하는 낡은 시설 같은데요. 침대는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침대가 꺼졌는지 안 꺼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이 정도면 예, 가격 대비 저는 그냥 괜찮다고. 여기는 프라마 사누르 비치 발리 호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십팔 일입니다. 이제 여기 사누르로 옮겨왔는데, 어, 여기서 삼 일만 지내면 한국으로 갑니다. 예. 얼마나 시간이 빨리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 힘들어서 빨리 간 것 같습니다. 옮겨온 사누르 호텔, 사누르 내에 있는 프라마 비치 발리 호텔 전경 촬영할게요.
정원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수영장이 두 개인데 두 개라서 작다고 생각했는데 작지가 않습니다. 호텔이 너무 넓어서 어디가 나가는 데인지 모르고 헤매고 있어요, 지금. 오성이긴 한데 많이 낡았습니다. 안에 많이 낡았고, 그런데 많이 낡은 거에 비하면 전경이 너무 예뻐요. 전체적으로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예뻐서, 어, 힐링됩니다. 정말 제가 열대의 나라에 와 있다는 게 여기서 느껴집니다. 아, 저 같은 기치는 아까도 여기가 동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먹고 저희 방 찾아갔는데도 한참 헤맸거든요. 근데 분명히 여기도 지금 들어오느라고 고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어저께 밤부터 비가 왔는데 오늘 하루 종일 어쨌든 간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기입니다. 예. 여기까지 촬영하고 호텔은 다른 것도 촬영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이 꽃, 흐드러진 꽃 좀 보십시오. 이거 보이세요? 꽃이 어디서 떨어지는지도 모르, 모르겠는데요. 우와, 떨어진 꽃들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호텔에서 나와서 지금 거리 가고 있는데, 네. 음. 주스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주스가 얼마나 하는지 알아야지 먹을 건데.
Leave no part of me unscathed when you rip me. Blow smoke into every little cell. If you all take what you want from me, I'll be torn, but you won't tell. Ooh, a woman's design is divine.
녹도 뼈만 있네.
여기는 고아라 사원.
좋아요.
네.
저걸 입으라는 거야? 이거 입으면 안 되고?
들치라고 하는 걸 거예요.
응?
예. Thirty.
나는 우리 사이가 더 잘생겼고.
우리 사이가 잘생겼, 잘생겼대요.
응.
뭐라고요?
자기네 사이가 잘생겼대.
아.
잘생겼다 그래. No, no very
아.
아, 잘생겼어.
smart.
<laughs>
와우, 얘도 이쁘다. 잠깐만 이거 하나 찍어줘봐. 꽃 있는 데서.
예.
꽃 밑에서 하나 찍어줘봐. 꽃이 나올까? 이렇게 괜찮겠어? 이렇게 찍는 거?
예? 하나, 둘. 하나, 둘. 어머니도 여기 한번 쓰세요. 여기 잘 나오네.
어머, 여기서?
어머나,
예.
여기 쓰는 게 낫겠어?
예, 아무 데나 쓰세요.
저거 나와?
예. 하나, 둘.
엄마 저거 나온 거 찍었어?
예. 그렇게 찍었어.
네, 이런 건 예뻐요. 네.
아이고, 어머니 그 가방하고 딱 어울리네, 아주.
<laughs>
하나, 둘,
어머니 거기 그대로 가만히 있고 두 분이 같이 찍고, 엄마 내려오고 장모님 하나 찍고.
찍고 내려오고, 가, 아니, 가만히 계시라고.
엄마 찍어야지.
같이 찍고 내려오시면 되잖아.
예.
나하고 같이 찍고 먼저 내려가시면 되잖아.
아, 아, 아.
아, 그렇게 내려,
오케이.
예.
네, 내려가세요.
네, 네, 예, 예,
진짜?
네, 찍으세요.
오케이.
그것이지요, 그것이죠. 아이고,
아, 일로 들어가는
아, 또 들어가는
예.
거구나. 음.
동굴, 동굴.
음.
이쪽으로 가세요.
예.
저기 라와에 그거.
어.
그 한국말 뭐예요, 그거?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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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거는 고아, 라와는 그거예요.
어,
어머, 너무 많다.
네, and 조금 냄새요.
응? 응? 어머, 또.
어. 박쥐 냄새가 많이 나네.
어머, 박수공주.
응?
아, 그래서 마스크라고 한 거야.
응.
같이, 같이.
네, 예.
어우,
신기하네.
예.
안 돼요.
여기, 여기만요.
아, 쏘리.
이, 이거는 only free.
음.
예, 예, 예.
음.
가지고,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기 안 가고.
오, 도마뱀도 있어요.
응. 도마뱀이 있어요?
여기서.
여기, 이거, 이거.
아,
어머머머머머. 도마뱀이다. 뭐 여기서 보니까 진짜 마- 잘 보이네, 쟤네가.
비디오 좋아요. 비디오는 어떻게 해요?
바퀴가
어. 저는 무서워요. 저게 저게 다 달라붙은 게 박쥐야.
네, 다 같이.
하면
네. 다 같이에요.
예. 아이고, 이거 하나가 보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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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징그럽다. 박쥐의 천지입니다. 박쥐 천지.
라이브 준비됐어요.
가요?
잠깐만, 엄마. 어디 갔어?
저쪽은 고아라 사원.
고기는 아니야, 기름.
야, 옛날.
맛있어요?
이거는 fresh. 뭐예요?
멜론, 멜론.
Fresh 땅콩?
Fresh 땅콩?
찐 거, 찐 거, 찐 거. 찐 거, 날거 아니고 찐 거?
예.
아, 구운 게 아니라 삶은 거다, 삶은 거.
삶은 거.
어, 삶은 거. 멜론, 멜론. 멜론. 어.
어때요?
아니, 원래 땅콩 우리나라에
어, 콩 같은 거.
멜론? No, no. 옥수수는 각각 그 지역에만 있나 봐.
예, 예.
여기는 없어, 옥수수가. 하셨어?
아니, 우리가, 우리가 이거
Boil, steam
예.
하니까는
banana.
아.
음.
찐 바나나, 찐 바나나.
아, 찐 바나나야?
예. 예, 예.
여기는 또 이제 튀기지 않고 이 정도 찌어서 먹는 건 아니야, 나 보다.
예. 그, 저렇게 생겼네.
응, 그니까.
이런 거 마실래요?
아, 드셔봐요.
네,
<laughs> 아, 차례 먹어봐, 맛이 어떤가.
저기는 렘봉안 알아, 형?
응.
누사 페니다.
아, 아. 롬복.
아니요, 렘봉안.
렘봉안.
누사 페니다.
아.
Island. 예쁜 beach가 많아요.
음,
Um, snorkeling도 좋아요.
예, 그러니까요.
음, 음,
거북이도 있, 있고, um, manta 알아요, manta?
맞다, 몰라요.
많다, 음.
Manta ray. Um,
산호.
동그라미 물고기가 뭐예요?
예.
고기는 동그라미
어.
고기, 물고, fish?
이렇게요.
Fish,
Fish, 예.
예.
동그란 물고기, 가, 가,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예,
가오리,
예.
예.
가오리. 어,
가올이 많아?
음.
많아요, 저기.
어.
어,
스노클링, 수영.
음.
We are going to, 어, how, how many tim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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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배가 저 거기 가나 봐.
Um, thirty minutes, forty minutes.
아,
아, 얼마 안 걸리네.
예, 가까워요.
근데,
여기.
삼십 분, 사십 분 걸리네.
삼, 사십 분 걸린다는데, 세미가 저기 잡으려고 그러다가, 엄마가 배, 배멀미 해가지고 기겁을 하니까 안 잡은 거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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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 갈까
어,
참, 너무 좋겠네.
말까 하다가.
If like snorkeling,
음, 음. 예.
응, 응,
여기 대박 snorkeling.
예, 예.
응, 가요? 응, 응,
Morning go, lunch time back.
예.
응,
어.
Snorkeling trip 형. Um, five hours.
음.
응.
거기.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예. 동영상이니까 천천히 오시면 되세요.
동영상이야?
예, 사진도 하나 찍고.
알았어.
두 계단이 아니라 다섯 계단, 여섯 계단이네요.
꼭대기에서 본 풍경입니다.
바들바들 닦아놓은 거.
자, 부모님들은 또 가십니다. 어디를 이렇게 급하게 가실까요? 아무튼 따라갑니다.
아까 우리가 요리 지나간 거 아니야?
아니요. 여기는 아 차가 맞아요.
어.
차가 걸로 지나가.
아까 차가 이리 지나온 거 같아.
네, 맞아요. 차가 걸로.
여기, 여기 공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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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여기가 포토 포토존인가 봐.
예, 여기가 viewpoint. 네.
여기가 포인트야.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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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와.
자, 어땠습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엄니?
네, 아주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네.
좋습니다.
어, 돌아서 뭐 사십 분 충분하겠네.
네.
Thank you. 조금만, 조금만. 많이 좀만 안 해.
지금 나시 짬뿌리 집에 와서 부모님들이 고르고 있는 겁니다. 치킨?
아니, 나 요거 요거 각자 potato.
예.
아, 나 저게 내 건 줄 알았어.
예.
형, 이제 형.
Fish.
치킨.
Apa lagi? Ya.
다, Sambal.
Udah, udah.
Sambal.
예.
고기 안 좋아요, 형. 이거 맛있어요, 고기.
이거, egg, 요거.
네.
Beef. 예. Egg. 예. 소스? 네.
No.
달아요? 저 소스 달아요?
Ya, saya bening.
Ya.
아, 괜찮아요, 형. 그냥 뭐,
예, 주세요.
Oh, mau.
조금만요.
예, 조금만, 조금만.
Dikit aja gitu.
Oh, dikit.
예.
자.
예. 어떻게 맛있어요?
네.
맛있어.
아, 깔끔해요?
딱 먹을 만해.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네. 다행이네. 내 밥은 요거. 요거는 뭐, 어, 그거 뭐예요?
이거, kerupuk. 이런 거.
아, 멸치?
네.
어.
음.
마실래요?
네. 나 먹을래.
네.
예. 더 시켜요.
예.
돈은 언제 내요?
Minta peyek ini lagi satu.
어.
Dalam teh botolnya satu lagi.
맛있어?
네, 맛있어요. 이거
맛있지?
전부 다 이게 다랑어 새끼인 것 같아.
작은 생선.
다랑어.
가랑어.
응, 응.
천천히 드세요, 어머니.
너무 맛있게 먹어.
생선이 나왔어, 생선이.
Lele ini, ini, ini lagi ini.
<laughs>
Lele. Banyak. Iya, lele.
It's live. 메기, 메기 같이 생겼네. 응? 생선이 메기처럼 생겼어.
죄송합니다. 배낭배가 들어가고 있잖아.
여기는 입장료가 얼만가?
티켓은 이런 거예요.
오, 오만. 아까보단 싸네.
오백 원, 오천 원씩?
<laughs>
오천 원씩?
왕국이라서 비싼가 봐.
기가
응.
네.
음.
어, 저거 있는 거야? 밥 먹어서 이제 무게가 나가서 천천히 걸어야지. <laughs> 밥 먹어서 무게가 나가서 천천히 걸어야.
엄청 커요, 어머니. 이거 봐요.
우와!
여기, 여기.
어메나, 어메나.
우와!
여기, 여기서 주는 게 아니고?
할랑.
안 좋아해, 얘네들.
어머니 여기요. 이게 오피스.
여기요, 여기서 줘.
여기 올라가요.
응.
올라가요.
올라가서 하는 거야, 올라가서. 거기 올라가서 하세요.
여기 올라가요.
신발 벗고 가는데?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아, 안 바꾸네.
괜찮아요. 네, 조심하세요.
응. Why?
예. 어머니도 여기에.
나시.
이거 괜찮아요, 어머니.
안 좋아,
괜찮아요. 저기도 올라가 괜찮아요.
어머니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네.
어머니, 어머니.
워낙 사람 많이 없어요.
네.
우와. 야, 얘도, 얘, 얘도 몰라오네, 몰려오는 거야.
나, 나 와요.
어.
가운데요. 여기 엄마가 끈 거.
우와, 우와, 우와. 얘 막, 놔주기 쉬워, 놔주기 쉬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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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머머머머. 어머, 이래 또, 또, 또.
와, 입에 넣어달라고?
와, 이래, 우와, 우와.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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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난 아니야, 장난.
오, 오, 오. 우와. 우와. 얘는 아주 죽기 기를 쓰고 오네, 저기서, 저기서. 오.
너는 먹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응? 얘는 완전 욕심쟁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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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전 장난 아니야. 와, 쟤는 완전 장난 아니야.
와, 이게 똥똥 봐. 이게 똥똥 봐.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우와. 힘들어했어.
Yeah, yeah, yeah. Oh, do you want to come up to? Yeah. Why don't I take you go up? I'll take that.
그래도 물이 깨끗하구나.
Yeah. 그래서 저거에서 다 물이 내려와서 쟤네들이 이렇게 싫어한가 봐.
예. 예, 예.
그러네.
그러면 약도 안 치나 그러면?
바나나 들으니까 온, 온 원숭이들이 다 오네.
아, 바나나 때문에.
우, 큰 건 위험해요.
어, 애기 엄마.
애기 엄마 여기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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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엄마.
여기 어르신 애기 엄마
애기 엄마.
저기 저기 여기 엄마
여기 있어요 앞에.
어디, 어디 애기 엄마야?
애기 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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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있었잖아.
있어요.
애기 엄마.
그럼
여기 엄마 했어요.
애기 엄마 줬어요.
있어요.
여기다, 요, 요거, 요거 또 애기 엄마야.
여기 여기 엄마.
어.
<laughs>
애기 아버지도 줘.
해봐.
애기 아버지도 하나 줘.
우.
여기 애기 아버지도 하나 줘.
아.
네.
야.
다 와, 다 와. 세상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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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아기 엄마.
애기 엄마, 많이 먹어, 애기 엄마.
애기 애기 뭐 애기 앞에 왔잖아.
여기 애기, 애기, 애기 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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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아가? 아니, 쟤, 쟤.
아니, 엄마, 엄마 그렇게 하면 다친다고.
어. 어머, 쟤가 뺏어버렸어.
어.
그래, 됐어요.
어. 아우,
이렇게.
더 뒤에.
네.
응.
엄마.
야, 채 먹는 것도 기가, 아이고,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엄청 빨라.
예.
어머, 어머, 어머.
그냥, 그, 그냥 이렇게 두고 있으면 가져간다잖아.
형 하고 싶어요.
어휴.
Can go, we can go. I look straight in your eyes, and everything is so hazy. It is just you and I, and everything is so, thing is so. So call me out, call me out, baby. So call me out, baby. Together we can go crazy. You and me in the night, I'm feeling alright. Now I got you and I want. So call me out, baby. Together we can go crazy. You and me in the night, I'm feeling alright. Now I got you and I want more. You're one of a kind. Nobody's breaking your spirit. You're looking so fine.
장모님이 제대로 즐기시네, 제대로 즐기셔.
어?
제대로 즐겨요. <laughs>
어디 갔다 나도 노는 거 자꾸 놀아.
아, 좋다.
여기도 파도가 저, 파도가 전혀 없네.
바닷물이 안 차서 좋네.
파도가 전혀 없어.
응. 뭐 호수야, 호수.
예, 예.
호수야. 가만 누워있으면 절로 떠밀려 갈 것 같아.
예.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일단 서핑을 쓰는 거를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여기요?
응.
파도가 없는데 어떻게 서핑을 서요?
아니, 일단 중심 잡는 거부터 해가지고, 아니, 아닌가, 그거는?
예. 아니, 파도가 와야지 쓰지.
아, 그래?
예.
파도가 와야지 쓰는 응.
제자리에서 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래? 뒤집어지는.
<laughs> 발리의 마지막 날이네.
발리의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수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예.
본전 뽑으러 나왔습니다. 안 나올라, 응?
우리가 오니까 저기도 한 분 나오시네. <laughs>
어, 안 나오려고 했는데
Everything is so, thing is so.
예.
So call me out, call me out, baby.
본전을 뽑고 가려고 나왔습니다.
예.
So call me out, baby. Together we can go crazy. You and me in the night, I'm feeling alright. Now I got you and I want.
그 비행기를 왜 이렇게 자꾸 보셔? 빨리 가고 싶으신가 봐요?
아니야.
심심하니까 보시는
<laughs> 예.
심심하니까는 소리 나니까는. 아이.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짠.
어이. 고마워요.
예. 동영상이에요.
네.
<laughs> 예.
행복합니다. 마셔봐요. 아, 맛 좋아요. 이거 먹으면 저녁 안 먹어요. <laughs>
음, 맛은 있다.
맛은 있어요?
얘네도 옥수수 옥수수랑 좀 틀려.
응.
저녁 안 먹어요.
우리나라 조직은 옥수수.
아, 그래요?
응, 그 맛이야.
어제서부터 이 옥수수 사 먹으려는데 못 사 먹었잖아.
응.
옥수수 장사가 없어가지고.
좀 먹어봐, 좀.
아니요, 저는 옥수수 잘 안 먹어요.
이만큼만 먹어. 먹어봐.
조금만 먹어주세요. 그것도 배려하는 거요.
<clears throat>
<laughs>
나도 옥수수 그닥 좋아하진 않아요.
안 와요?
응.
나만 좋아하나 봐.
아니, 일 년에 가평, 가평 옥수수가 되게 맛있거든요.
나는 옥수수를 엄청 좋아해요. 막 냉, 냉, 냉동실에다 막 사서 넣어, 넣어가지고 저, 저, 저녁에다 써먹기도 하고.
그게. 우리 샘이도 옥수수 좋아해.
아, 너무 좋아해, 너무.
어, 진짜 집사람 거나 하나 살까?
응?
그러니까.
옥수수 좋아하는데?
할머니.
이거 먹을까? 전화해보고 사.
아, 먹을 거예요. 옥수수 좋아한다잖아. 다 사와, 아들. 두 개 사서 사와.
발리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네, 해가 지고 있고요. 노을이 이뻐서 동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네. 이쪽이 동쪽이라 사실, 어, 해지는 걸 볼 수는 없는데요. 노을이 이쁩니다. 언제 다시 오게 될지 모를 발리. 삼 년 만에 첫 여행지로 택한 발리입니다.
I need you tonight.
부모님과 함께한 발리 여행이 힘들었지만 다시 보니 좋은 추억이었어요.
Together we can go crazy. We can put out the lights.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Together we can go, we can go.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 look straight in your eyes, and everything is so hazy.
안녕!